선배, 나 결혼하잖아. 근데 요즘엔 경매로 집 산다며?
배우긴 배웠는데 백지야. 솔직히 겁나서 못하겠어.
야야야, 니들 뭐하는 거니 이런 엘레강스하지 못한 것들. 팟캐스트도 안 들어? 도기안의 경매왕 몰라?
그게 뭔데요? 학원 이름이에요? 배울 시간도 없고 전공도 법이 아닌데 어쩌죠?
네 손에 있는 건 벽돌이니? 스마트폰으로 출퇴근하면서 들어 좀. 이 엘레강스하지 못한 것들아.
거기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 실무 모르면 말짱 꽝이던데.
그래서 부자 마인드라는 게 있는 거야. 경매 실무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야. 우선 한번 들어봐 좀. 도기안의 경매왕.
도기안의 뭐라고요?
도기안에 뭐라고요?
도기안의 경매왕.
도기안의 경매왕은 대한공경매사협회가 운영합니다. 코비드 co.kr 02888-5704.
우리가 첫 번째로 준비한 어떤 소식은 어저께 이제 그 뉴스에 굉장히 그 어떤 전국을 강탈하는 표현보다는 전국에 이제 보도가 됐던 내용인데, 음주운전을 했지만 무죄가 난 사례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것도 판례이기 때문에 그 판례와 관련된 어떤 뉴스를 먼저 들으시고, 왜냐하면 이 뉴스를 아직 모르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듣고 짧게 설명을 하면서 그 다음에 경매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자, 서진 씨 한번 켜주시죠.
네.
들어보시죠.
운전하던 대리기사가 도로 한가운데에 차를 두고 떠난 경우 술 취한 운전자가 잠시 운전을 했다면 죄가 될까요? 사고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라면 죄가 아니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보도에 화강윤 기자입니다.
재작년 11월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대리운전을 이용해 귀가하던 44살 송모 씨는 어떤 길로 갈지를 놓고 기사와 다툼이 생겼습니다. 화가 난 대리기사는 급기야 성남시 분당구의 한 사거리 앞에서 차를 멈춰 세웠습니다. 송 씨는 기사에게 차를 안전한 곳으로 옮겨달라고 요구했지만 기사는 오히려 손님이 차키를 빼앗아 도로 가운데 있다며 경찰에 신고하고는 차에서 내렸습니다. 송 씨는 어쩔 수 없이 10m 떨어진 길가로 스스로 차를 옮겼고 이를 본 기사는 음주운전까지 했다며 재차 신고했습니다. 송 씨는 혈중 알코올 농도 0.059%의 상태에서 운전한 혐의로 기소돼 1심에서 벌금 150만 원의 선고유예 판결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항소심 재판부는 이를 뒤집고 송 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차가 멈춘 곳은 사거리 직전이라 계속 정차했으면 사고 위험이 높았고 사고 위험을 줄이기 위해 차를 이동시켰을 뿐 더 운전할 의사는 없었던 것으로 봤습니다. 법원은 송 씨가 음주운전을 했을 때 침해되는 법익보다 사고를 예방함으로써 보호할 수 있는 생명과 신체의 법익이 더 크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법원은 긴급 피난 행위의 엄격한 요건을 모두 갖춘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무죄가 인정된다고 강조했습니다. SBS 화강윤입니다.
네, 잘 들으셨습니다.
예.
음.
자,
좀 황당한 일이네요.
황당하죠?
우선은 그래서 내가 대리운전을 잘 안 써.
음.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보면은 요즘에는 조금 나아졌는데 옛날에는 그 대리운전 기사들이 참 보면 운전 되게 못해. 가다서다가 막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 시간이 돈이기 때문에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차가 이렇게 차를 좀 멀리 좀 띄워놓고 가는 스타일이잖아.
그렇죠.
근데 이제 차가 너무 앞차랑 들러붙으면서 막 지멋대로 엑셀을 막 이리 받고 저리 밟으면 변속 충격이랄까? 좀 그런 것 때문에.
특히 또 가다서다 가다서다 반복하는 어떤 스타일도 있죠.
그런 짓 많이 해. 막, 그러니까 운전도 못한 놈들이 운전한다고 나온 놈도 많아.
음, 음.
버스 기사들도 그런 거 많잖아. 토할 것 같아.
특히 고속버스도 그런 적이 있어요.
가다서다, 가다서다.
가다서다 가다서다 그게 반복적으로
그냥 브레이크를 밟는 발을 갖다 확 부러뜨려 버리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서.
두통이 난 적이 있어요, 진짜.
하긴 이 서울에서 저는 그게 이해가 살짝 안 되는데 생각해 보니까 서울에선 그러겠네.
아,
이게 차도 많이 막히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잘 서야지. 며칠 전에도 그 곽 실장을 내가 이제 아산 갔다 오면서 내려줬는데 택시를 타고 갔나 봐. 다음날 이제, 이 아저씨가 브레이크를 계속 안 잡아도 되는데 잡았다 풀었다 잡았다 풀었다 미쳐버리겠더라고.
그것도 습관인 것 같아요.
아,
대가리를 맞아야지. 그러니까 그런 거는 그러니까 운전도 보면 봐봐. 운전 면허 학원 나와도 운전 이러잖아.
똑같이 가르침을 받아도 뭐 다 자기 스타일대로 하죠.
그러니까 경매도 똑같은 거지. 경매 배워도 지 마음대로야.
음,
그냥 지 그냥 천성대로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아니 운전 같은 잡다한 기술도 그러는데 오죽하겠냐고.
그렇죠.
그렇잖아.
맞습니다.
운전도 그러는데. 그래서 실제로 어때요? 그 제이 씨는 대리 기사 많이 써보죠?
많이 쓰죠, 저는.
어때요? 저런 대리 기사 있어요?
글쎄, 이제 광주는 이렇게 뭐 차가 막혀서 가다서다 가다서 할 일이 별로 없다 보니까.
아니 여기처럼 이렇게 짓듣고 싸우는 없어요?
아, 이런 적은 저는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제가 추정할 때는 경로 가지고 싸울 만해요.
어떻게 추정을 해보지? 경로 가지고 싸웠다?
그거는 빈번하게 이야기는 합니다, 서로 간에.
싸움만 하는 거야? 일로 가지 그랬냐 저기로 가지
아니, 이 길로 가시지 왜 저리 가냐.
음,
뭘 그런 거 가지고 싸워?
근데 대리기사님도 은근히 그 이야기를 이렇게 저도 이제 대리기사님 보다 보면 어떤 분은 아이고, 손님이 가자는 대로 가야죠 하고 이렇게 고분하게 그런 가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아니, 이 길이 더 빨라요 하면서 자기 주장을 이야기한 분도 있고,
맞아. 맞아요. 음, 음,
보기 드문다.
또 어떤 분은 물어보지도 않고 알아서 가다가 그거 가지고 시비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음.
근데 이제 목적지를 정해주니까 거기까지 대리기사의 입장에서는 빨리 가는 거고, 또 손님의 입장에서는 그 이제 광주 같은 경우도 이순환도로라는 게 있는데, 예, 이제 이순환도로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이제 통행료를 내요.
그 길이 느리다라고 본 거 아니겠어? 길 가지고 싸운다는 거는?
막 700원씩, 막 1200원씩. 거기를 통행한다고 뭐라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laughs> 그쪽으로 안 가고 이렇게 한다고
아이고.
맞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예.
진짜 사람들 속 좁아.
택시 기사분들도 그런 분들 있어요.
근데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고. 사실 내가 이제 더 부자잖아 따지고 보면 그 시간에 예,
그렇지. 우선은, 그러니까 아마 분명히 술 먹고 약간 뭐라 하지 않았을까?
좀 그래죠. 그런 사람 많아요.
그랬을 때
굉장히 많대요.
아,
그러니까 내가 마음을 좀 좋게 쓰면 되죠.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저 어디까지 갑니다.
음,
어, 혹시 그러면 어떤 기사님은 어디로 어디를 통해서 가실까요? 하고 물어본 분이 있어요. 어느 길로 갈까?
음, 음.
아, 그냥 기사님 편하게 가시죠. 저는 거의 그런 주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고 안 터지려면 화법 훈련을 시켜야 되겠네.
그렇죠. 그렇죠. 화법훈련이 정말 중요해요. 이것은.
그러면 우리 그 코너 하나 개발할까?
음,
화법?
화법 훈련?
좋죠.
지금 안 그래도 소금쟁이 엊그제 9월 행사에 보니까 지금 이번 소금쟁이 밴드에 보니까 충전 씨나 다른 사람이 그때 참패했던 충전 씨가
할 때도, 음.
뭐, 스피치 학원을 다녀야
<laughs>
스피치 학원을 다니네.
되나.
아, 그럴 필요 없지.
그러니까 경미 씨는 그럴 필요가 뭐 있냐 여기서 배우고 있는데 그 돈을 나한테 줘.
그렇지.
내가 과외해 줄게.
음. <laughs>
주식 배우지 말고.
주식 하지 말고 화법 훈련해.
아, 하여튼 그 먼저 가는 말만 좋으면 사실은 제가 봤을 때 그 시간에 그 사람들이 단돈 뭐 1, 2만 원씩 벌려고 나온 사람들인데 얼마나 손님하고 싸우고 싶겠어요.
음, 음,
사실상.
음,
그냥 좋게 해주면 다 좋게 가고 그 잠깐 이야기하면 되는 거고 좋게 풀 수 있는 문제야 충분히 말 몇 마디로.
음,
근데 여기도 이런 상황이 됐다는 건 어떻게 보면 서로 잘못이 있는 거죠.
음.
손바닥이 마주쳐야 소리가 나지 그냥 혼자서는 소리가 안 나듯이.
그러게.
음.
근다고 운전 안 하고 가운데서 내려버린 놈도 또라이가 아니야.
그건 다 그렇죠.
그것도 좀 문제가 있지.
매우 나쁜
그러니까
예.
놈이죠.
뒤져버리라는 얘기지.
음,
음,
그거는 그 사람이 감정이 차 타고 간 사람과의 어떤 연유로 싸웠는지 모르지만 그 중간에 내려서 그 내리면서 신고를 했더만 또 신고했잖아.
음. 예.
예, 신고를 했어요.
112에 신고가 뭐 키를 뺏었다.
신고가 차키를
뺏었다.
아,
뺏었다고.
그리고 또 음주운전까지 했다.
음. 그럼 진짜로 뺏었다면 차는 거기에 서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음, 내린 건데.
그렇지. 그래서 자기가 내린 건데.
그러면은 또 대리기사는 내릴 수밖에 없는 거지.
음,
지가 뺏어버렸으니까.
음,
음,
그렇지?
음.
음.
왜 뒤를 안 타고 옆에 같이 갔을까? <laughs> 그지?
<laughs> 예, 그러니까.
뒤에서 키를 빼긴 어려웠을 거고.
뒤에 타야지.
예.
그러니까 옆에 마주하다가 티격태격해갖고 한 손으로 키를 뺏었다면 당연히 뺏었어 차가 여기 섰다라고 신고를 그러면 하나?
티격태격하고,
그래도 차는 옆으로 대자고 이야기하겠죠.
아니 근데 봐봐. 대리기사는 차키를 뺏었기 때문에 내렸다라고 신고를 해놓고서는 안 가고 기다리다가 얘가 차를 운전한 거 보고 음주운전한다고 일렀단 말이야.
음주운전한다고.
음,
그러니까 뺏었다는 얘기는 아니고 또 아까 말한 대로 사실관계가 그러면 운전을 해서 차를 빼달라고 하니까 운전기사가 말을 안 들어줬다라고 또 한단 말이야. 피해자는 또 음주운전자는.
그래서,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누가 예를 들면 키는 꽂혀 있었는데 그냥 욕을 하고 내려버린 건지 그거에 따라서는 진짜 한 사람은 진짜 악질이네.
음,
그러네.
그러죠.
음,
그러잖아요. 왜냐면 저건 죽을 수도 있어.
음,
그냥 뒤에서 갖다 치면은 순식간에 병신될 수도 있어.
음.
밤 시간이고 어두우니까.
밤 시간이고 안 보이니까.
당연하지.
그래서 저거는 심각한 어떤 정말 죽어버리라는 소리랑 똑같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운전을 한 거지.
그렇지.
그렇죠.
차를 뺀 거야.
네.
음,
근데 이제 이게 음주운전이냐 아니냐로 이제 기소가 됐고, 검사는 무조건 기소야.
음.
네.
그냥 그래야지 한 놈 보내놔야 실적이 오르니까.
이거 밀어붙이는 거죠.
음.
그렇지. 한 놈 보내야 실적이 올라.
음.
나 있을 때 했다 이런 거지. 근데 이렇게 해서 1심에서는 어떻게 났죠, 판결이?
유죄로 났습니다. 150만 원 벌금으로.
150만 원 벌금. 음.
벌금에
유보. 뭐, 선고유예, 예, 선고
선고유예, 선고유예.
선고유예라는 거는 선고를 안 했다는 얘기예요.
아, 선고 아직 안 했다.
아직 안 했다. 음,
선고를 유예한다.
유예한다.
그러니까 이제 이 내가 봐서 1심 판사도 조금 가볍게 인식한 거야.
좀 이상하다.
이걸 무죄 중인 뭐시기 하니까
음,
음,
150을 내라고 한 것도 아니고 150 내라는 거를 선고유예한 거는 150을 안 내도 된다는 얘기야.
그렇죠.
대신 선고유예는 이제 유죄긴 유죄예요.
그렇죠. 유죄죠.
그러니까 선고만 유예하는 거기 때문에. 집행유예도 들어봤죠?
네.
네.
집행유예는 집행을
집행을 유예한다.
집행을 유예한다.
유예하는 거지만 이거는 선고유예가 되게 가벼운 거예요. 이게 가벼워.
네. 음,
근데 무죄 주기는 아리까리 하니까 1심 판사는 선고유예라고 하고,
선고유예를 줬고.
그렇죠.
그러니까 검사는 또 오기로 밀었겠지.
음,
밀어붙였겠죠?
왜? 한번 칼을 뽑았기 때문에 이놈은 보내야 돼.
물을 빼야죠. 음,
음,
보내야 내 실적이 지장이 없어.
음.
그래서 보냈는데 2심에서 무죄를 때려버린 거죠.
무죄로 됐죠.
네.
네, 이런 사례입니다.